비타미아 간에 좋은 3중 기능성 밀크시슬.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비타미아 간에 좋은 밀크시슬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진짜 밀크시슬은 제가 나이 들면서 꼭꼭 챙겨 먹으려고 하는 필수 영양제 중에 하나인데요. 왜 그러냐면 제가 과도한 그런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제 간에 무리가 많이 가기도 하고 간 수치도 좀 높기도 하고 평소에, 그래서 밀크시슬로 좀 평소에 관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간 피로도가 진짜 높은데 이거를 먹으면 조금 그나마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다르더라고요, 개운함이. 그리고 회식과 야식이 좀 잦으신 분들이 드셔도 너무 좋고요. 불규칙한 생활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밀크시슬 추출물이 들어간 그런 영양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그런 영양제예요. 그래서 이 제품이 추가적으로 비타민 B1, B2 제품이 또 함유되어 있고요. 또 밀크시슬 추출물이 1000mg이나 들어있어요. 30정이 들어있고, 또 이 제품 섭취 방법은 1일 1회 한 정만 먹으면 되니까 너무너무 먹는 것도 간편하죠. 직장인 분들은 무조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, 또 직장인 분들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건강관리를 위해 노력하시는 중년분들, 어르신분들도 꼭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또 술 많이 드시는 분들, 야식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필수로 꼭 드시기 바랍니다.
저도 바로 하나를 먹어볼 건데요. 알갱이가 많이 크지 않아서 목 넘김이 굉장히 쉽답니다. 게다가 하루 한 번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까먹을 일도 없어요.
여러분도 이 비타미아 간에 좋은 3중 밀크시슬 이 영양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안녕!